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십일 장 완전한 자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칼뱅 대 웨슬리라는 소제목 하에 일곱 개의 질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인간은 타락한 본성을 지닌 채 태어납니다. 이에 대해 칼뱅과 웨슬리의 견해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번. 성령을 받아도 타락한 본성 그 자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칼뱅과 웨슬리의 견해에 차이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삼 번. 칼뱅은 완전 성화를 부정하는 반면 웨슬리는 완전 성화를 인정합니다. 이러한 차이점은 어디에서 발생하는 것인가요? 사 번. 칼뱅은 기독교강요 제삼 권 제삼 장 제십 절에서 죄의 개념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칼뱅은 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나요? 오 번. 칼뱅은 죄에 대한 자신의 정의가 아우구스티누스의 정의와 다르다고 합니다. 어떻게 다르다고 하나요? 육 번. 같은 장 제십삼 절에서 칼뱅은 여러분이 살고 있는 한 언제나 죄가 여러분의 지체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죄의 다스림과 지배는 제거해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죄의 다스림과 지배를 제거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말인가요? 불가능하다는 말인가요? 칠 번. 죄 자체는 존재하지만 이러한 죄의 다스림과 지배로부터 벗어난 상태를 웨슬리는 뭐라고 정의하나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일곱 개의 질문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완전 성화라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어, 존 웨슬리 목사님과 어, 존 칼뱅, 예, 칼뱅의 어, 그 교리에 있어서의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칼뱅 대 웨슬리라는 이런 소제목하에 어, 그 칼뱅과 웨슬리의 그 교리 구성이 왜 차이가 나는지 하는 부분의 핵심 부분들을 좀 점검해 보고자 합니다. 일 번부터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인간은 타락한 본성을 지닌 채 태어납니다. 이에 대해 칼뱅과 웨슬리의 견해에 차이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어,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원죄가 발생하게 되었지요. 어, 그 아담의 범죄 이후 원죄가 생겨나게 되었고, 그 아담의 자손들은 모두 그 아담의 원죄를 지닌 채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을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인간은 타락한 본성을 지닌 채 태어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자, 이에 대해서 칼뱅과 웨슬리는 예, 서로 차이점이 있을까 없을까? 칼뱅과 웨슬리의 견해에 차이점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어, 저는 예, 겨, 차이가 없다라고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음, 칼뱅 선생의 저서들 그리고 이 웨슬리 선생의 저서들을 읽어보면은 어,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인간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다. 예, 그리고 타락하게 되었다라는 점은 동일하게 모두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인간은 타락한 본성을 지닌 채 태어난다 라는 점에 관해서 칼뱅이나 웨슬리나 예, 견해의 차이점이 없다. 이렇게 답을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질문 보겠습니다. 성령을 받아도 타락한 본성 그 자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이에 대해 칼뱅과 웨슬리의 견해에 차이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해서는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성령을 받아도 타락한 본성 그 자체는 사라지지 않는다. 자, 이 명제는 맞는 말인가요? 틀린 말인가요? 맞는 말이지요. 어, 우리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 세례를 받으면 어, 그때까지 우리가 지은 죄들이 모두 사함을 받게 되지요. 어, 그 모든 죄를 사함 받았지만 우리 안에 어, 그 타락한 본성, 예, 원죄라고 하는 그 속성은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의, 죄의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죄를 지을 수밖에 없더라라는 것이죠. 자, 이 번 질문. 성령을 받아도 타락한 본성 그 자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칼뱅과 웨슬리의 견해에 차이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정답은 없다. 예, 칼뱅 선생이나 웨슬리 선생이나 예, 이 점 자체에 대해서는 전혀 예, 이견이 없습니다.
자, 삼 번 질문 보겠습니다. 칼뱅은 완전 성화를 부정하는 반면 웨슬리는 완전 성화를 인정합니다. 이러한 차이점은 어디에서 발생하는 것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완전 성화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이미 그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예, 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바로 정답은 완전 성화의 개념을, 예, 의미를 서로 다르게 이해하고 있고, 나아가 죄의 의미를, 죄가 무엇인가, 바로 그 죄의 개념에 대해서 서로 다르게 예, 설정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았지요. 자, 삼 번 질문 예, 다시 한번 봅니다. 칼뱅은 완전 성화를 부정하는 반면 웨슬리는 완전 성화를 인정합니다. 이러한 차이점은 어디에서 발생하는 것인가요? 자, 정답은 완전 성화의 의미를 서로 다르게 이해하고 있고, 나아가 죄의 의미를 서로 다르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답을 하면 뭐 정답이겠지요. 사 번 질문 보겠습니다. 칼뱅은 기독교 강요 제삼 권 제삼 장 십 절에서 죄의 개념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칼뱅은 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이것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았지요. 기독교 강요 삼 장 제삼 권 제삼 장 제십 절에 있는 문장 그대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에 반하는 어떤 정욕에 충동을 받기만 해도 그것을 죄로 간주한다. 사실 우리는 이런 류의 정욕들을 우리 속에서 생기게 하는 인간의 부패성 그 자체를 죄라 칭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가 죽을 육체를 벗을 때까지 언제나 죄가 그들에게 있다고 가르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칼뱅은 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음, 인간의 부패성 그 자체가 바로 죄다. 이렇게 지금 개념 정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자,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에 반하는 어떤 정욕에 충동을 받기만 해도 그것을 죄로 간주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세 번째 시간 마음으로 지은 죄라는 제목으로 그 살펴봤을 때, 어, 며칠간 굶주린 그 한 사람이 빵집 앞을 지나가다가 향긋한 빵 냄새를 맡고 거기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을 이제 보면서 순간 삿된 생각이 일어난다라고 했죠. 아무도 없는데 저 빵을 들고 어, 도망가자라는 그런 생각이 딱 치고 올라왔다라고 했습니다. 자, 칼뱅 선생은 그러한 생각, 삿된 생각이 올라온 그 자체, 그 충동을 받기만 한 상태에 그것을 죄로 간주한다. 나아가서 자, 이런 류의 정욕들을 생기게 하는 인간의 부패성 그 자체를 죄라고 정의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 자, 성도가 죽을 육체를 벗을 때까지 언제나 죄가 그들 안에 있다라고 이렇게 가르친다라는 것이죠. 예. 자, 칼뱅이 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 이 부분 정확하게 알아야만 예, 칼뱅 선생의 그 교리 구성 내역을 우리가 이해할 수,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점이, 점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사 번 질문. 칼뱅은 기독교 강요 제삼 권 제삼 장 제십 절에서 죄의 개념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칼뱅은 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나요? 인간의 부패성 그 자체를 죄라고 한다. 예. 이렇게 답을 하면 예, 틀림없, 없겠지요. 자, 오 번 질문 보겠습니다. 칼뱅은 죄에 대한 자신의 정의가 아우구스티누스의 정의와 다르다고 합니다. 어떻게 다르다고 하나요? 자, 이 질문에 대해서도 이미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어, 같은 예, 제삼 권 제삼 장 제십 절에 예, 칼뱅 선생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죄를 이렇게 정의하는데 어, 나는 다르게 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보고 있다 하는 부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예, 그 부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들이 이 죽을 육체 속에 거하고 있는 동안 무질서한 정욕에 매여 있어서 무질서하게 욕심을 품지 않을 수가 없다는 사실은 아우구스티누스도 인정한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질병을 감히 죄라고 부르지는 않고 다만 연약함이라 칭하는 것으로 만족한다. 그는 정욕을 느끼는 것이 행동이나 동의로 이어질 때에, 즉 그 강한 충동에 의지가 굴복할 때에 그것이 죄가 된다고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예, 이해되시는지요? 어, 칼뱅은 죄에 대한 자신의 정의가 아우구스티누스의 정의와 다르다. 이렇게 다르다고 하면서 자, 아우구스티누스는 죄를 어떻게 정의하느냐? 예. 정욕을 느끼는 것이 행동이나 동의로 이어질 때에, 즉 그 강한 충동에 의지가 굴복할 때에 죄가 된다라고 가르친다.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 번째 시간, 예, 마음으로 지은 죄를 할 때 색수상행식이라고 하는 오온, 불교에서 쓰는 그 개념들에 대해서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자, 색은 자, 어떤 객관적인 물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 빵집 앞에 빵이 놓여 있는 것, 예, 이것이 색이지요. 자, 수는 그 빵집 앞에 놓여 있는 빵을 예, 인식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눈으로 보고, 아, 빵이 놓여 있네 하는 걸 아는 게 예, 수다. 자, 그 다음에 예, 그 빵을 보는 순간, 아, 저 빵을 가, 어, 들고 가서 먹어라, 예, 훔쳐 먹자 라는 그런 생각이 올라오는 것, 이것을 행위라고 했습니다. 색수상 행식 중에 색수상, 상이라는 거죠. 상. 그런 삿된 생각이 떠오르는 것, 이걸 상이라고 했고요. 자, 그때 어, 그 마음에, 아, 그래도 저 도둑질을 하면 안 되지. 예, 아, 그래도 배고픈데 어떻게 해? 어, 일단 살고는 봐야지 하는 이런 마음의 갈등이 일어난다고 했지요. 그 상태가 어떤 그 행의 상태에 이제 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면서 어, 도둑질을 하면 안 된다. 도둑질은 안 돼 라고 결론을 내릴 수도 있고, 어, 일단 살고는 봐야지 하고 도둑질을 결심할 수도 있다. 예, 그 결심을 하는 것까지의 상태를 어, 행, 예, 마음의 갈등 상태와 결론을 내리는 상태, 이렇게 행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지요. 어, 그런데 음, 칼뱅 선생은 어, 그 안에 삿된 생각이 올라오는 것, 예, 저 빵을 훔쳐 먹자 라는 그런 생각이 딱 올라오는 그 자체만으로 이미 죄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그런 생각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인간의 부패성 그 자체가 바로 죄다, 이렇게 본다라는 것이죠. 자, 반면에 아우구스티누스는 그것이 아니라 어, 갈등 끝에, 갈등 끝에 내가 도둑질을 하기로 결정을 한 순간, 그때 비로소 죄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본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것을 칼뱅 선생은, 자, 아우구스티누스는 정욕을 느끼는 것이 행동이나 동의로 이어질 때에, 즉 그 강한 충동에, 충동에 의지가 굴복할 때에 그것이 죄가 된다라고 가르친다. 이렇게 지금 쓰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 번 질문. 칼뱅은 죄에 대한 자신의 정의가 아우구스티누스의 정의와 다르다고 합니다. 어떻게 다르다고 하나요? 신자들이 이 죽을 육체 속에 거하고 있는 동안 무질서한 정욕에 매여 있어서 무질서하게 욕심을 품지 않을 수가 없다는 사실은 아우구스티누스도 인정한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질병을 감히 죄라고 부르지는 않고 다만 연약함이라 칭하는 것으로 만족한다. 그는 정욕을 느끼는 것이 행동이나 동의로 이어질 때에, 즉 그 강한 충동에 의지가 굴복할 때에 그것이 죄가 된다고 가르치는 것이다. 예, 이렇게 칼뱅 선생은 아우구스티누스의 죄에 대한 관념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음, 자, 사 번과 오 번 질문에서 자, 칼뱅이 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그리고 아우구스티누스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해서 그 차이점을 살펴보았는데요. 자, 칼뱅은 인간의 부패성 그 자체를 죄라고 본다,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아우구스티누스는 아니다. 그것은 연약함으로 칭하는, 칭하면 되는, 그건 연약함인 것이고, 그 정욕이 올라온 것에 행동이나 동의로 나아갔을 때 비로소 죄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죠. 자, 칼뱅의 죄에 대한 개념 정의와 아우구스투스의, 아우구스티누스의 죄에 대한 개념 두 개가 있는데 어느 것이 더 예, 성경이 말하는 죄의 개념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 우리가 원죄가 있고 그 원죄에서 이제 자범죄가 일어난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지 않습니까? 어, 원죄는 우리의 타락한 어떤 본성, 그 타락한 본성 그 자체를 가리키는 것이고, 거기에서 어떤 하나의 행위나 의욕들이 일어나, 의욕하는 것들, 예, 죄를 의욕하는 것, 이런 것들을 자범죄라고 이렇게 어, 개념을 정의를 할 수도 있는데, 음, 칼뱅 선생은 그 타락한 본성, 인간의 부패성 그 자체를 그냥 죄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고, 아우구스티누스는 티누스는 그냥 그것은 말 그대로 인간의 타락한 본성, 연약함이다. 어, 죄라는 것은 그것에서 나오는 어떤 정욕에 동의하고 행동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죄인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자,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에, 그 보편적인 내지는 성경이 말하는 죄의 에, 관념에 더 가까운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 예, 우리 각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칼뱅의 죄에 대한 정의와 아우구스티누스의 죄에 대한 정의 중 어느 것이 더 예, 그 타당하다고 보시나요? 예, 저는 어, 아우구스티누스가 이야기하는 죄에 대한 개념 정의가 더 성경적이고 또 우리 보편적인 관념에 맞지 않는 것이 안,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된 거죠. 자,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러한 질병을 감히 죄라고 부르지는 않고 다만 연약함이라 칭하는 것으로 만족한다. 그는 정욕을 느끼는 것이 행동이나 동의로 이어질 때, 즉 그 강한 충동의 의지가 굴복할 때에 그것이 죄가 된다고 가르친다. 이게 죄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간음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 음욕을 품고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예, 어, 그 여인을 간음하려는 마음을 품고 그 여인을 보는 것, 예, 이것이 바로 음욕을 품은 상태다. 뭐 이렇게 그 보는 게 맞지 않은가 하는 것이고요. 어, 그렇게 볼 때 비로소 어, 요한 일서, 예, 요한 일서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범하지 아니하나니라고 하는 그 말씀이 해석이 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어, 요한복음 예, 그 삼 장 십 절이지요. 예, 삼 장 십 절 근처에 보면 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범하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그 우리 안에 어, 그 타락한 본성 그 자체는 여전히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번 질문에서 본 것처럼 성령을 받아도 타락한 본성 그 자체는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이 명제가 참이다 라고 우리가 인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따라서 어, 칼뱅 선생의 죄에 대한 개념 정의보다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죄에 대한, 죄에 대한 개념 정의가 조금 더 타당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지요. 이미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 살펴본 내용입니다. 자, 육 번 질문 보겠습니다. 어, 같은 장 십삼 절에서 칼뱅은 여러분이 살고 있는 한 언제나 죄가 여러분의 지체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죄의 다스림과 지배는 제거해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죄의 다스림과 지배를 제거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말인가요? 불가능하다는 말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정답은 무엇인가요? 예, 정답은 예, 가능하다라는 말이지요. 자, 최소한 죄의 다스림과 지배는 제거해야 한다. 자, 이 말은 죄의 다스림과 지배를 제, 지배가 제거 가능하다라는 걸 전제로 하는 표현이지 않습니까? 어, 이것도 이제 지난 시간에 이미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칼뱅 선생은 자, 이렇게 죄에 대한 인간의 부패성, 이거 자체를 죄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살고 있는 한 언제나 죄가 여러분의 지체 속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최소한 죄의 다스림과 지배로, 지배 상태는 제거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자, 이것은 죄의 다스림과 지배를 제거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말인가, 불가능하다는 말인가? 정답은 가능하다는 말이다. 예, 뭐 너무나 당연한 귀결 아니겠습니까? 자, 칠 번 마지막 질문 보겠습니다. 죄 자체는 존재하지만 이러한 죄의 다스림과 지배로부터 벗어난 상태를 웨슬리는 뭐라고 정의하나요? 자, 웨슬리는 바로 이 죄의 다스림과 지배로부터 벗어난 상태, 이걸 뭐라고 정의한다라고 했습니까? 예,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 것처럼 예, 그것을 바로 완전 성화라고 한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았지요. 어, 웨슬리가 이야기하는 완전 성화, 자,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은 완전한가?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웨슬리 선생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을 만큼 완전하다. 그리스도인은 악한 생각이나 성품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의미에서 완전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왜 웨슬리 목사님이 이러한 완전 성화라는 개념을 어, 사용하는가? 자, 그것은 성경이 이미 그 자체에서 너희는 온전하라, 완전하라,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는 그런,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고, 또 어, 성경에 완전한 자, 신령한 자, 장성한 자, 아비들아, 이런 표현들이 나오기 때문에 예, 완전 성화라는 개념이 예, 개념 자체를 성경이 어, 사용하고 있는 그런 개념이다. 그래서 그 개념을 사용하지 않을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라는 것 이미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칠 번 질문. 죄 자체는 존재하지만 이러한 죄의 다스림과 지배로부터 벗어난 상태를 웨슬리는 뭐라고 정의하나요? 정답은 바로 완전 성화다라고 이렇게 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완전 성화가 됐다라고 해서 사람 자체가 완전해진 것은 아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지요. 그래서 웨슬리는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은 완전하지 못한가라는 그런 질문을 던지면서 네 가지를 예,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지식에 있어서 완전하지 못하다. 둘째, 사람은 실수를 전혀 범하지 않을 만큼 완전하지 못하다. 세 번째, 인간은 연약성으로부터 떠나 완전할 수 없다. 네 번째, 유혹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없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러한 불완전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을 만큼 완전할, 완전할 수 있고, 악한 생각이나 성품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의미에서 완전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부분들 완전 성화가 도대체 무슨 뜻인지 하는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성경은 그걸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점. 예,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그리스도의 불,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예. 너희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 성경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에, 그런 완전 성화라는 어떤 그것이 우리가, 우리 성도들이, 에, 추구하고 도달해야 될 그런, 예, 경지다라는 것. 이건 뭐 절대 부인할 수 없는 것 같고요. 어, 칼뱅 선생이나 웨슬리 선생이나 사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어, 성경적으로 문제될 것이 없다. 다만 개념 정의를 좀 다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용어 사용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뿐이다라는 걸, 이걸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